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굿티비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의 말씀대로 오늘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와 마음껏 구하는 시간이죠. 네, 능력의 기도자, 세계적인 부흥사, 네, 국내로 많은 분들을 위해 기도하시는 목사님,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laughs> 반갑습니다.
목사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목사님은 참 인자하셔서, 예, 많은 분들을 기도해 주시고 상담해 주시는데 너무 길게 하시는 거 아닙니까? 세 시간 동안.
<laughs> 어, 근데 그분들이 답답해 하니까 들어주는 것도 또 이제 이것도 이제, 아, 사명이 아닌가.
예. 네. 그럼요.
아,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뭐 편안했으면 기도했, 어, 전화했겠습니까?
네. 아, 예.
답답하니까 전화를 했겠, 하셨겠죠.
그렇군요.
음, 그래서
상담의 기본이 들어주는 거라고 그러던데.
네.
네.
<laughs> 어.
<laughs> 우리 목사님, 아, 또 새벽에도 많이 전화하고 그런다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좀 시간은 잘 좀 지혜롭게, 우리 목사님도 워낙 일정이 많으셔서, 예, 여러분이 먼저 메시지로 주시고 그 다음에 상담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어요.
네. 음. 네. 네, 열두 시 정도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제 그 정도로 갈급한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런 그 마음을 아시고, 예, 우리 최민수 목사님은 음.
그렇죠? 네. 예.
여러분을 위해서 늘 이렇게 최선을 다하십니다. 네, 열린교회는 네, 잘 부흥되고 있고 성도님들 참, 예, 충성도가 높던데요.
예.
네.
저희 교회는 어, 하나님께서 또 지켜주시고 우리 성도들 자체가 또 열심인지라 잘, 어, 교회 생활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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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께서 항상 주장하시는 말씀이, 아, 행위, 성취. 그 전에 뭐죠? 응.
응답.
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응답이 먼저 떨어집니다.
네.
떨어진 다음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어, 하시는, 어, 말씀이 있어요.
네.
그걸 행할 때 성취가 이루어지는 거죠.
아멘.
그죠? 구하라 주실 것이 응답입니다.
아멘.
그죠?
예.
네, 찾으라 찾을 것이요. 내가 움직여야 됩니다.
아.
그래야 문이 열리는 거거든요.
아멘, 아멘.
네.
네, 말씀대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성취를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예. 아멘.
오늘도 그런 주인공들만 오늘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많은 분들이 목사님께 기도 요청을 하고 계신데요. 바로 연결해 드릴까요?
예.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아, 여기 수원의 윤숙자 권사입니다.
아, 수원에 계신 인, 아, 예, 유 집사님.
유숙, 유숙자
오늘, 네, 유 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최민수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권사요. 네,
인사 나누시죠?
안녕하세요, 권사님.
네, 아니, 네, 네, 고맙습니다.
예.
만나 뵙게서 반갑고요.
예.
네, 반갑습니다. 목소리가 약간 떨림이 계신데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 목사님께 말씀하실까요?
네, 허리 작년에 협착증 수술하고 나서 후유증으로 이렇게 아프고요.
네.
오전에도 지금 뭐 한의원에 가 침 맞고 왔는데 몸이 허리가 아프니까 다리 근육이 다 아파요.
음. 아, 예.
양쪽, 양쪽 근육이 아프고 오늘은 또 머리가 막 너무너무 아파요.
음. 어.
예.
그리고 잠도 잘 못 자고요. 막 자꾸 가위에 눌려요.
음.
기도한다고 하는데도.
예.
아. 예. 그럼 뭐 밤낮 없이 그렇게 고통이 심하시겠네요.
<laughs>
어, 우리 목,
엊그저께 지난 수요일 날 저 가서 침 맞고 났더니 이게 잘못돼가지고 막 이 근육이 막 다 어, 데펴가지고 걷지를 못했어요.
예. 아.
그래서 오전에 이제 남편하고 이제 차 가지고서는 안산에 상록수 가서 아는 한의원에 가서 침 맞고 와서 지금 점심 먹고 좀 누워있었거든요.
네.
음.
우리 목사님께서, 네, 말씀으로, 예, 권해주시고, 말씀으로 기도해 주실 겁니다.
네.
목사님. 예.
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
음.
권사님, 우리는 혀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들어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권사님을 깨끗하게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음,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예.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주여. 아멘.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고 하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 종이 주님 앞에 기도로 간구하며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지고 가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 권사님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협착증을 치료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여 우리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아버지 하나님 머리의 두통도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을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합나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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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만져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치료해 주셔서 내 아버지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모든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어서 우리 권사님으로 인하여 이제는 불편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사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치역, 치유하심의 역사가 우리 권사님으로 인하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권사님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모든 질병은 이 시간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옮길라 일곱 길로 물러갈지어다.
아멘.
깨끗하게 고침받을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주여.
주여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권사님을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주의 역사가 나타나게 해주시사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역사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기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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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유, 아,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권사님이셨군요.
예, 권사님.
임권사님.
예, 예.
유.
유권사님, <laughs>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권사님.
네. 아유,
네, 빛이 임할 때 어둠은 물러가거든요.
예.
예, 목사님의 말씀과 기도로,
아까 지금 제가 작은 방에 성경 바깥에 있는데 베드로전서 이 장 몇 번, 몇 절이라고 했어요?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네, 그 말씀 붙들고, 예, 계속 기도하시고, 예, 찬송을 계속 에, 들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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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에, 통증은 사라지고 하나님 주신 평강이 임할 것입니다.
아, 아멘.
예.
아멘.
아멘. 아유, 목사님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권사님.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아, 몸에 그 아픔, 질병이 허리에서부터 그렇게 있으면 참 모든 일을 하기가 힘들죠.
네. 어, 협착증을 걸리신 분들이 많으시는데 우리 그 권사님도 협착증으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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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분도 이제 기도를 받고 우리 권사님 간증하신, 간증하실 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음.
어, 병원에 다녀서도 안 됐는데 기도받고 어, 그 협착증이 치료함 받아서 어, 병원에 가서 어, 검진을 했더니 어, 건강해졌더라.
아멘. 오, 예. 네. 음. 아멘.
아, 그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네.
음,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예, 사람보다 더 크게 역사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데, 사실 예수님의 예, 사역 중에 가장 큰 사역은 치유 사역 아니었습니까?
음. 그렇죠. 예.
예, 오늘 예수 이름, 그 존귀한 이름으로 명하고 기도할 때 여러분 모든 질고 병마 문제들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런 믿음으로 오늘 예, 전화 요청하신 분들 예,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신 말씀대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네.
예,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 좀 크게 말씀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목소리가 가라앉아서 그래요.
아, 그래요. 예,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춘천에 사는 오집사입니다.
네, 오집사님.
예.
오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인사 나누세요.
안녕하세요.
집사님, 안녕하세요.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네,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잠기셨어요?
예, 목소리가 그렇게 탁 가라앉아서 그래요.
아, 그러시군요. 예, 힘내시고요. 목사님께 기도 제목 말씀해 주세요.
간의 복수가 계속 조금씩 차고 있습니다. 이뇨제를 복용 중인데요.
복수. 네.
면역력이 생기게 기도해 주세요. 복수가 빠지고 간의 효소가 정상적으로 나오게 기도해 주세요.
아, 예. 그래, 오늘, 예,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실 테니까요.
아멘.
우리 목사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아멘.
네.
마, 말라기 사 장 이 절 말씀에 내 이름을 경외한 너희는 어른어가 돌라 칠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이 뛰리라 하신 주님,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치유 강선이 임하기를 원하여 우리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여.
우리 집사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면역체를 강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또한 복수에 찬 것이 이제는 사라지기를 원합나니 주여 이 시간을 통하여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치유 강선으로 임하여 주시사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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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체질을 아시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체질을 바꿔주시기를 원합나이다.
아멘. 주여.
우리 집사님의 체질을 바꿔주셔서 이제는 면역체를 강하게 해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 시달리지 않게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주여 이 시간을 통하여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주님의 크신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셔서 면역체를 강하게 해주시고 성령의 강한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 모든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하여 아버지 앞에 기도로 간구하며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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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고침받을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하게 고침받을지어다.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면역체는 강할, 강해질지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꼬이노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다.
아멘.
성령의 빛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치유 강선으로 치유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영광 돌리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불같은 성령이 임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불로 모든 질병의 근원을 태워 주시옵시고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께 영광 돌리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역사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집사님,
예, 고맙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집사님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니까요.
아멘.
네, 계속 오늘 말라기서 사 장 이 절 말씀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그동안 목사님 기도해 주신 분 중에 복수 찬 분도 많으셨을 거예요.
예, 많았죠.
그래. 아, 그, 네, 네,
음. 근데 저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어, 백 퍼센트라고는 하지는 않지만은 이렇게 제가 상대를 했던 분, 만나셨던 분들을 어, 대부분 어, 많은 분들을 치유해 주셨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어, 이제 저는 이제 병원에 가서 어, 먼저 해보고 진단해보고 이제 어, 병원에서 혹시 불가능적인 얘기를 하시면은 오시라 해가지고 오셔서 어, 치유 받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아, 네, 네, 음, 네. 어, 선한 하나님의 일꾼들, 또 특별히 하나님께서 세우신 의사를 통해서 치유하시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지요.
네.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제껴놓고 그냥 기도만이 최고다가 아니라, 예, 목사님 말씀대로 어, 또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예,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일차적인 것은 병원에 가서 또 진단 받아보고 그러고 나서 기도를 하는 게 더 안정되지, 그냥 뭐 무조건 와서 이제 기도 받으면 하나님이 다 역사하신다 그런 얘기는 잘 하질 않거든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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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너무 한쪽에 치우침이 없도록 그렇게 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어느 분이든지 오시면은 먼저 가서 우리 성도님들도 어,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고, 단 병원에 갔는데 어, 희귀병이다, 불치병이다, 아, 또한 어, 암으로 사형 선고 받으신 분들, 이런 분들을 하나님께서 좀 이제 어, 많이 치유해 주신 것을 어, 제가 이제 목격을 하고, 그런 분들이 지금 우리 성도들도 어, 그런 분들 중에 우리 성도들도 있고 어, 또 제 주위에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네, 아, 예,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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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네. 하나님께서 고쳐주심을 체험한 분들은 정말 선한 일꾼들이 되죠.
음. 그렇죠.
예, 어, 또 그러한 일에 에, 또 남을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기도자가 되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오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예, 우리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계속해서 다음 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어, 저 배순분이고요.
네. 권사님?
어, 저는 저기 중풍, 네?
집사님? <laughs> 배승금 집사님?
네, 네, 저기 그 평신도예요.
아이, 그러시군요.
네, 네,
네, 우리 어, 배 성도님, 예, 기도 제목을 위해서 최민수 목사님 나와 계신데요.
네, 네,
인사 나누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민수 씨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께 기도 제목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어, 저는 중풍병 환자고요.
아, 예.
그래서 오른쪽으로 지금 마비가 됐어요. 그래 다리가 다리가 못 걸어서 제일 지금 힘들고요.
네.
어, 저기 어, 팔도 좀 마비가 돼서 못, 못 움직이고요.
음.
네.
또 말도 또 저기 어둔하고 그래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저기 <clears throat> 어, 엉덩이 통증이 심해가지고 앉지도 못하고 눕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난번에 저기 최 목사님 저기 기도를 받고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좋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앉을 수도 있고 이제 걸 수도 있어 이제 저- 좋아져서 그래서 기도를 더 받고 싶어서 그래서 전화, 네,
아멘. 할렐루야. 그래요. 아, 기도 받으시고 많이 좋아지셨다는 고백이십니다, 목사님.
예.
네, 네, 네,
네. 네.
어, 팔십 퍼센트 좋아지셨다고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생활하는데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는 않아요.
아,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네, 네. 그,
아멘.
음.
근데 이제 어, 지 걸음을 좀 잘 걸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 마비가 되노니까.
예. 그러면은, 예, 예. 어, 어, 팔십 퍼센트를 치료해 주신 하나님께서 나머지 부분도 치료해 주실 걸 믿고 이 시간 기도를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clears throat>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신 주님, 이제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 성도님의 모든 육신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셔서 이제는 완치시켜 주시길 원합나니, 아버지 하나님이 기도받고 치료함 받아 아버지의 갈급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하나님께서 완치시켜 주셔서 마음껏 활동할 수 있도록 주님여 축복하여 주시고 앉지 못했던 것을 앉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주님, 이제는 이제 마음껏 걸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의 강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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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의 주의 역사가 나타나게 원하여 우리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아버지 우리 성도님에게 임하게 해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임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마음껏 걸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내 아버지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라 산 자의 하나님이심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성도님에게 임하게 해주시옵시고 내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하신 모든 그 계획이 주 안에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멘.
모든 질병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하게 고침받을지어다.
아멘.
모든 질병은 질환받을지어다. 이제는 걸을지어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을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우리 성령께서 운행하여 계셔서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역사해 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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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가 또 요실금도 너무 심하거든요.
아, 예.
네, 그래서 네, 요실금도 치유해 주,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예, 예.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전체적으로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역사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게 임하십니다.
아멘. 음.
오늘 예, 목사님을 통해서 기도받으신 분들이 그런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네.
근데 이렇게 어, 뭐 이분 같이 이제 갈급해서 이렇게 전화를 어, 자주 하신 분들도 계시고 <clears throat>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가정이 이렇게 깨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또 이렇게 그 상담을 하고 또 인내하심으로 그 가정을 지금까지 유지하고 계신 분들도 어, 계시더라고요.
음. 네. 네. 아, 예, 예.
제가 이제 어, 그분이 이제 그렇게 전화를 하셔서 어, 목사님하고 이제 상담한 대로 어, 마음이 평안해지니까 자기가 인내하고 기다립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랬는데 어, 지금 와서는 많이 회복이 되었어요.
할렐루야.
어, 이런 얘기도 이제 듣고 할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체험하고 제가 은혜 받을 때가 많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리고 보람도 있고, 그래서 힘이 나서 새벽이고 밤이고 <laughs> 기도하시는 거죠.
예. <laughs>
네. 한 분만 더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저기 염경숙 목사고요. 오늘 기도받기 원하는 것은 우리 올케 김정자 집사님이 계셔요.
네. 아, 예. 네.
근데 췌장암 저기 있기 때문에 요번에 최 목사님한테 기도받고 예수를 믿지만은 더 거듭나서 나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소망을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받고 싶어요.
네. 아, 네, 목사님. 우리 최민수 목사님 나와 계십니다. 인사 좀 나누시죠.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지금 어, 기도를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할렐루야.
말라기 사 장 이 절 말씀에 내 이름을 경외한 너, 너에게는 의로나가 똘라 치라는 광선을 바리라고 말씀하신 주님, 이 시간을 통하여 종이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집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주여.
주여.
치장함을 치료하여 주실 걸 믿고 종의 믿음으로 주님 앞에
아멘.
아멘.
간절히 간구하며 성령의 치유하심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죽은
아멘.
아멘.
나사로를 살려내신 하나님의 능력이 이 시간 우리 귀한 집사님에게 임하게 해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의 아버지의 마음의 손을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옳게 되신 우리 집사님을 깨끗하게 치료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여.
전지전능하시고 무도부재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펼쳐주셔서 내 아버지 영광 돌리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영광 돌리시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치장함은 묶임 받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치장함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취함을 받을지어다.
아멘.
취함을 받을지어다.
아멘.
취함을 받을지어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어떠한 의사의 손길을 통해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매 하나님의 귀하신 역사가 이 시간을 통하여 드러나게 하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시고 무도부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이 시간에도 드러날 줄로 믿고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목사님, 좋은 소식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목사님, 오늘 많은 분들이 예, 기도를 계속 받기를 원하시는데, 예, 어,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우리 목사님과 함께 더불어 상담 받으시고 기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성도님들께 뭐 부탁할 건 없으십니까?
아멘. 음. 어, 부탁할 것은 오직 어, 내가 인내를 가지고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지, 하나님의 일회성의 역사가 나타난 건 굉장히 드뭅니다.
네. 예.
근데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보시면 한 번의 기도로 모든 걸 고치시기를 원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반복되게, 어, 반복된 기도로 인하여 믿음을 세워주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어, 기도를 이렇게 받으실 때 어떤 분들은 한 번만 하고 이렇게 어, 전화를 안 하신 분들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꾸준히 하신 분들은 확실하게 치유 역사가 나타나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음. 예. 예. 네. 네. 아. 아멘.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일회성으로 끝나지 말고 단 내가 믿음 잃지 않고 소망을 끝까지 가질 때 어, 우리가 환경적으로 보고 막 절망할 수가 있고 포기할 수가 있는데 절대적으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네. 음. 네. 예.
하나님은 이 시간에도 살아 계십니다. 그리고 역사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귀한 시간 함께해 주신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굿티비의 능력의 기도는 하나님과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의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마음껏 부르짖으며 목사님 말씀대로 인내의 소망을 갖고 기도하시면 하나님은 놀라운 성취로 임할 것입니다. 한 주간도 기도하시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